안녕하세요. 지역의 생생한 현장 소식을 전하는 라이브 방송 에나 라이브입니다. 오월 십사일 기준 진주시 코로나 누적 확진자 수는 천이백삼십이 명입니다. 경남도 내 진주시보다 인구가 많은 창원시, 김해시와 비교하여 인구 대비 누적 확진자 수가 훨씬 많은 상황입니다. 진주시의 코로나 방역 대응에 대한 비판과 문제 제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 제이백구십구 회 진주시의회 임시회에서 진행된 진주시 코로나 방역대응 관련 시정질문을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시장님 답변 듣기 전에 아, 내가 과연 조규일 시장님이라면 이런 사태가 잦을 때 어떻게 했을까 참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인간적으로 어, 정말 다른 시에 비해서 자주, 작게 발생할 때 걱정도 되고 화도 나고 시민들 생각하면 마음 아프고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시장님 답변은 이제 이월에 본의원 시정 질문에 대한 답변처럼 잘 대처해왔고 앞으로도 잘 대처할 것이다. 당연히 그리 하셔야 되는 건데, 근데 이번에 이제 답변을 보면은 집단 발생이 이제 범국가적인 재난으로 천삼백 년 된 천년고도 도시로서 진주 시민의 복잡한 인맥 관계와 활동 반경 내 넓은 접촉 범위 등 사회관계적 밀집도가 높았다고 이제 그렇게 이유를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는 모든 이 코로나 집단 발생이 잦았던 게 시민의 탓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물론 행정이 했겠지만 여기는 지금 행정의 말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오로지 시민, 오래된 도시로서. 그래서 제가 이 답변을 보고 과연 이 답변을 시장님이 보시고 결재를 하셨는지 직접 보셨습니까?
어, 제가 답변을 조금 생략을 한 겁니다. 뭐냐면은 어, 정인호 의원님께서 어, 제가 지난번 이월에 답변한 그 내용들을 쭉 요약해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네.
그 내용들이 사실은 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그동안의 노력들을 최대한 기울인 거고요. 앞으로도 그러한 노력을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근데 제가 본,
그런데 요거를 다시금 이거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집단 발생의 원인이 뭐냐라고 이렇게 어, 또 말씀을 하시니까 어, 그런 어떤 특수적인 우리, 우리만의 또 생활 문화의 어, 관계 형성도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덧붙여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진주시가 타 지자체에 비교해서 그 집단 발생이 반복이 되는데 이제 모두 이제 시민들 잘못이잖아요. 그 시민들
제가 저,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죠.
답변 내용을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예요. 하나, 왜, 왜냐하면은, 왜냐하면 제가 질문할 때 시장님이 저번에 했던 그 열다섯 가지를 하나도 언급을 안 했거든요.
아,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없고요.
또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쏙 빠지고 그냥 천년, 천삼백 년 천년 고도 도시로서 진주 시민의 복잡한 인맥관계와 활동 반경 내 넓은 접촉 범위 등 사회관계적 밀접도 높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난 사월에 어, 질본청에서 오신 역학 관계관께서, 예, 역학 관계관께서 어, 오래된 도시는 그러한 복잡한 인간관계 때문에 어, 이런 어, 컨트롤하기가 대단히 어렵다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그 점에 착안을 하고, 이번에 통영시에서 어, 이 통영 공장에서 발생된 그 현황을 제가 사례로 어, 그런 내용을 설명하기 위한 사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시장님 제가 질문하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료화면 보, 자료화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그, 어, 그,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일방적으로 시민들 잘못이다라고 한 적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행, 행정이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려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정인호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어, 우리가 저기, 어, 이십사 시간 선별진료소를 운영을 하고 진주형 방역체계를 하고 드라이브 스루를 하고 뭐 이런 말씀을 정인호 의원님께서 미리 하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한 말씀은 추가적으로 드리지 않은 겁니다.
시장님. 네네, 그거, 그거 절절히 너무나 고생하셨어요. 아니요, 제 말은 제가 본 질문 드릴 때 그런 내용이 없었는데 답변이 그게 안 오고 요것만 왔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요것만 딱 왔잖아요. 자료 한번 보실게요. 어, 저거는 이 제가 시정 질문한 날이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그리고 오월 십이일까지, 어,
오월 이십이일이요?
오월 십이일, 오월 십이일까지 이제 그 전체 누계인데 도표 하나 보여주세요. 그 보면은 앞에 거 한번 보시죠. 앞에 거. 앞에 거 보시면은 우리 진주시가 천이백이십구 명입니다. 누적 확진자 수가. 창원 백만 넘는 도시는 지금 칠백삼십육 명입니까? 김해 오십만 도시는 육백칠 명, 양산 삼십오만 삼백오십 명. 우리 진주시가 이런 거는 일 등 안 해도 되는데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물론 많이 안타깝습니다. 이걸 말씀드린다는 것 자체도 너무 걱정이 돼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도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이월 이십삼일에 시정 질문할 때는 그때 누적 확진자가 사백 명이었어요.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요지는 그만큼 시장님이 정말 최일선에서 열심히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삼백 퍼센트까지 늘, 늘어난 데 대해서는 우리가 의원으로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늘어났는지. 이게 이런 걸 근거로 제가 우리 진주시가 인구 대비 확진자 수가 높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표가 말을 합니다. 그리고 천삼백 년 천년 고도 운운하시는데 제가 이 말을 듣고 제가 천년 고도 삼백 년, 천삼백 년 된 도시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전북 전주시 인구 육십육만 오천오백 명입니다. 시장님 답변에 적용하여서 인구 계산, 인구 기준으로 계산하면은 전주시는 이천사백여 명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십이월 현재 육백육십칠 명입니다.
그리고 천삼백 년 된 도시 중 경북 경주시 인구가 이십오만 삼천 명이네요. 이십 년 시월 기준으로. 또 인구, 진주시 인구 대비하면은 확진자가 약 구백 명이 나와야 되는데 오월 십이일 현재 삼백오십사 명입니다. 너무 도시 갈 거 없어요. 우리 경남도에서 저러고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 진주시장님께서 전국 최초로 잘하는 행정도 많지만 정말 시의원으로서 시민의 대표로서 저거는 우리가 일 등을 빨리 내려오시다. 그래서 어, 한번 다른 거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그래프는 정말 너무나 그 엄청난 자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확진자를 갖다가 만 명당 하니까 우리는 팔, 팔 점 몇 명이 돼요. 근데 다른 시 같은 경우 이 경남도에서 보면 한 일 점 오 명 안팎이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많다는 데 대해서 염두를 하시고 정말, 어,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더 다른, 더 다른 방법을 써서라도 저 수치를 우리가 깨야 된다는 겁니다. 예. 제가 부산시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부산시는 시장이 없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이천오백사십 명이었는데 오월 십이일 오천삼백십일 명, 이천칠백칠십일 명이 증가했습니다. 인구가 열 배 넘는 도시도 진주처럼 이렇게 삼백 퍼센트 넘지가 않아요. 근데 부산시는 시장이 없는 행정 공백 상태였습니다. 진주시는 조규일 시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없는 부산시보다 훨씬 더 코로나 대처를 못했다는 데이터입니다. 숫자로 따지면. 그래서 저는 정말 이렇게 자주 터질 때 우리 진주시도 차라리 시장이 없으면 코로나 덜 생겼을까? 그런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얼마나 걱정되고 걱정되고 마음 아팠으면 이런 생각까지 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자료를 보시면은 반복되는 진주시 코로나 집단 발생에 대해 천년고도 도시의 복잡한 인맥관계라는 정말 이런 코미디 같은 핑계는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런 자료가 없으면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 타 시와 비교해서 계속 터지는 진주시 코로나십구 집단 발생에 대해서 행정의 수장으로서 진주시 행정의 안일과 무능, 무책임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자주 발생하는 진주시 코로나 확진자 집단 발생 사태에 시장님이 사퇴하라는 여론이 들끓고 있는데 시장님, 이에 대한 시장님 생각 한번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인우 의원님께서 우리 시민들을 많이 걱정해 주시는 그런 마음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어, 저도 진주시의 한 어, 시민으로서 어, 그렇게 염려를 해주시는 의원님께 어, 고맙다는 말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속 이제 결과를 가지고 어, 말씀을 하시니까 어, 결과 자체가 마치 우리 시청에서 그 생산을 한 듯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그런 비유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 이 코로나 상황은 어쨌든 어, 최종적인 것은 백신을 빨리 공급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정인호 의원님이 그런 마음을, 애타는 마음을 가질 필요도 없고, 백신이 공급된다면은 또 우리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의회에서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도 없겠죠. 지금 우리나라 백신이 얼마나 잘 공급되고 있습니까? 지금 전체 국민에 대해서 한 칠, 팔 퍼센트 정도밖에 지금 백신 공급이 안 됐잖아요. 아침에 위니펙이라고 캐나다 시장하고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그 도시가 사십 퍼센트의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했다 그럽니다.
아,
그래서, 어, 코로나에 대한 이 최종적인 결론은, 어, 백신을 빨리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백신을 그렇게 공급을 제대로 못한다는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제 질문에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게 질문에 대한 답이고요. 어, 저희들이 어, 해야 되는, 어, 최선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 어, 시민들, 어, 염려를 조금이라도 더 덜기 위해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습니까? 음, 시장님께서 방금 그 자료를 보시, 보시고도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정말 제가
그리고, 어, 이 우리, 예, 우리 정, 정인호 의원님께서도 지금, 어, 뾰족한 답이 있으면은 저희들한테 말씀을 해 주십시오. 계속 나온 숫자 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어, 제가 충분히, 예, 알겠는데, 뾰족한 답이 없으시다면은 저희들한테 마음이라도 좀 보태주십사 부탁의 말씀을 꼭 좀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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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답변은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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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장님, 그 말도 제가 충분히 공감을 하고 저희들도 시민들이 물으면 참 미안합니다. 송구, 송구스럽습니다. 말을 합니다.
백신을 빨리, 빨리 가져와야 되는 겁니다.
같은 집행부로서. 그래서 백신을 말씀하시길래 물론 백신이 빨리 오면 좋죠. 그런데 아까 그 자료를 보시고 그런 말을 하시니까 그 시장님께서는 좀 더 경각심이 좀 떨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높은 수치를 보고서도 백신 오니 그러면 똑같은 전국적인 현상이면은 타도시도 그렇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거 보셨잖아요.
아니, 왜 타도시가 그렇게 되기를 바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시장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비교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됐고요. 그러면 시장님, 혹시 코로나 대책 전담자를 교체할 생각은 없습니까? 왜냐하면은 정부에서도 코로나, 코로나 대책 전담자를 대책, 바꿀 생각은 없는지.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왜냐하면은 정부에서도
코로나 전담 대책자가 누-, 어느 사람을 이야기합니까?
아니요, 담당 부서에 그 재난안전이라든지 또 보건소라든지 이걸 전적으로 하고 있는 분을 그 대표를 교체할 그런 생각은 없습니까?
음, 그거는 조금 저 과하신 요청사항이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보건소나, 어, 요 시민안전과 도시건설구에서 지금 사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주말도 거의 쉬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시장이 사퇴하라든지 보건소 저 수장을 바꾸라든지 도, 저, 그 도 방역 책임 저희 본부장을 바꾸라든지 이런 말씀은 우리가 지금 대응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요청사항입니다.
아, 예, 얼마나, 얼마나 답답하고 출구를 찾으려고 노력하면 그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려면은 오히려 말씀을 좀 삼가하시는 게 낫고요.
예.
대신에, 어, 방역을 이 하기 위해서 어, 의원님께서도 진주의 지도자급 인사 아니십니까? 그러면 같은 마음으로 이거를 염려를 해주시는 거는 고운, 저, 좋은 말씀이신데 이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면 또 제안을 해주시고 기본적으로는 저희한테 마음을 좀 보태주십사 부탁의 말씀 좀 드리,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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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공감, 예, 공감합니다. 예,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시장님은 살 때 생각은 없는 거고, 지금부터라도 정말 과, 가장 절박한 심정으로 고난에 빠진 시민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반복되는 진주시 코로나 사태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전 행정력을 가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정인우 의원님 시간이 다 됐습니다.
매번, 네, 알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매번 터지고 난 후에 진화에 급급하기 전에 예방이 상책입니다. 그 지난 이월에 그 시장님께서 전 공무원이 참여하는 방역수칙 종합점검 추진단을 구성 운영하여 매일 관리시설 만 이천 개 점검하고 있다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 목욕탕 터지고 나서 목욕탕 관계자들에게 물어봤어요. 어, 이월 이십삼일 이후로 그런 매일 점검 받았느냐? 전혀. 그들이 하는 말, 공무원 코빼기도 안 봤답니다. 그만큼 시장님은 이렇게 보고를 받고 있는데 현장에서는 그렇게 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지금도 대형 피씨방 같은 데는 매일이란 말을 썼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도 그 큰 피씨방 같은 데는 한 삼, 사일마다 동사무소나 이상께서 나온다고 하거든요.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매일 정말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매일 그 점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거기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려야 되겠습니다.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저는 이제 현장에 있는
아, 왜 그러냐면은 어, 제가 현장을 다닐 때는 좀 덜 나오라, 적게 나오라, 우리가 잘하고 있다, 이런 말을 또 많이 듣기는 합니다.
제가
제가 뭐 여러 수행원을 데리고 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혼자 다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그런 요청사항을 많이 듣습니다. 잘하는 업체도 있으시고요. 또 다소 조금 부족한 업체도 있는 것이 그런, 그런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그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그, 저, 저기 우리 정인우 의원님께서 그런 업체, 업소의 이야기만 듣고 우리 공무원들이 지금 작년부터 일 년 한 사 개월 동안 이렇게 어, 고군분투하는 그 내용 자체를 그냥 싸그리 그냥 그렇게 무시하신다면 저는 그 말씀에 대해서는 전혀 동의할 수가 없고요.
네, 네, 네. 저, 저는 이렇게,
작년 이월에 대구 경북, 경북에서 신천지가 터졌을 때 그때 이 우리 대구 경북에서는 이 공무원을 탓하고 이런 분들은 아무도 뭐, 뭐 아무도 없지는 않았겠지만은 탓하고 이거를 무슨 이 공무원이 잘못했니 잘했니 이런 거 가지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 과정을 슬기롭게 넘길 거냐라는데 이렇게 초점을 둔 것이지, 이런 어, 식으로 뭐 누구를 바꿔라, 시장이 사퇴해라, 공무원이 뭐 하고 있냐, 매일 가지도 않으면서 왜 그런 말을 하느냐, 이런 말씀을 일반화해서 이게 공적인 장소에서 하신다는 것은 정말로 저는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우리, 우리 시가 특별히 많이 나오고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이에요.
말씀을 그래 무겁게 하시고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왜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들을 그렇게 일, 뭐 한마디 말로서 그렇게 무시를 해버립니까?
자, 그러면, 그, 그러면 시장님, 우리 진주시에는 시, 시민만 있고 공무원은 없습니까? 시, 공무원과 시민이 함께 있는 거지. 행정하고 시민의 자발적인 거고 합해져서 나오는 거예요.
예, 정인우 의원님, 자, 이제 마이크를 끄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제, 제안을 드립니다.
예. 예, 마이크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정인우 의원, 그만, 예.
지금 말소리가 사실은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서면으로 어, 제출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어, 검토를 하겠습니다.
정인우 의원, 예, 서면으로 가, 예. 네. 정인우 의원 수고하셨습니다.